야, 우린 오늘 통지표 안 받은 거다. 응?
당연하지.
알았어, 알았어.
명희 너, 특히 너 진짜 입단속 잘해야 된다.
그래, 너.
걱정하지 마. 나 사나이 김명훈이야. 사나이의 명예를 걸고 약속하지.
약속? 알았어.
<laughs>
자, 그럼 우리 비밀 유지하는 의미에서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자. 자, 조용히 하자, 조용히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학교 다녀왔습니다.
명훈이 왔어?
받아들어야지.
엄마? 어쩐 일이래? 같이 이렇게 뭉쳐다니고?
응? 오늘날이 웬일이야? 응? 오늘 뭔 날이야? 응? 그래요. 가만 보니까 오늘 저기 통지표 받는 날이구만. 그래요. 통지표도 갖고 와봐.
아니에요. 오늘 통지표 안 나왔어요. 그치 얘들아?
네, 안 받았습니다.
통지표가 왜 안 나와? 이건 통지표 아닌가? 맞는데?
야, 너 약속 지키는 사나이라며.
오빠 왜 화를 내고 그래? 오빠 여자를 너무 몰라 진짜.
아니 근데 거짓말하는 게 아니마! 통지표 내놔! 이 자식 오죠 아버지한테 거짓말하고 가가!
아, 나 진짜
말이야. 자, 어디 우리 막내 달식이부터 보자. 야한가 야한가 양가 양양양양 가가가.
양가 양가 양가.
둘째 놈은 어찌 보자. 둘째 놈 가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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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양. 어디 가양동 사냐 너? 어? 가양동 살아 이놈아? 어? 이놈아.
야, 니네 공부 안 하고 도대체 뭐 하는 거야? 진짜.
어디? 역시 첫째요. 장남은 뭐가 틀려? 양가도 아니고 가양도 아니요. 그냥 아주 시종일관 일맥상통이네 그냥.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. 가 이놈아. 가. 아이고, 하나는 공부 잘하고 하나는 공부, 하나는 공부, 하나는 공부 잘하고.
뭐요? 뭐요? 우리 명훈이요. 어? 아니 내 아들을 왜 때리는데요?
때리다 보니 그걸 넘어갔어.
아니 그러면 한 대 같이 가. 이놈 새끼 일로 와. 일로 와. 네가 장남인 게. 가져가.
가까운 애를 두고 나를.
이놈 새끼.
아빠, 이건 저의 통지표랍니다.
응. 그래요. 그것이 성적이요. 우리 명훈이 성적을 한번 쭉 봐봐. 어이 봐봐. 그랬니? 어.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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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 네가 양치기 성적이요?
아, 여기 미도 있잖아. 체육.
그래요. 미 있네. 체육의 미. 그래 아름답네. 자랑이요. 자랑이요. 이 새끼야.
모른다 이놈들아. 밀서.
아이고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? 아이고
이상 내가 내 건데.
얼레레레레레. 아이고, 아이 왜 이렇게 때려요?
아이 한 대 때렸어요.
아이 왜 그래요?
아니 이놈들이 말이야, 하라는 공부가 개똑같이 했어 아주. 성적이 개판이요.
이런 이런.
성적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잖니요. 안 그러냐?
맞아. 아니 저기 그것뿐만이 아니라니까 통지표 안 받았다고 거짓말까지 했다니까.
그럼. 그래요? 아니, 거짓말을 했시요?
예.
그럼 아버지한테 반말이요? <laughs> 맞아. 그럼. 아이고, 야야, 니들 시험 보느라 고생 많이 했어. 뭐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싹 다 얘기해. 엄마가 다 사줄 것이요.
뭐 진짜 진짜 뭐라 했어? 어? 돈 있으면 싹 다 사줘? 어? 돈 있으면 나가줘! 반갑네! 반갑!
10,000원 갖고 난리야.
야, 이놈아 저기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왜 그러냐?
아니 뭐요? 그 달숙 뭐요? 저 벼락 맞았어?
뭔 돈벼락 맞았나?
예?
아유, 별일 있네 정말.
아빠, 엄마 언제 와?
그래요, 나도 모르겠다. 아니 돈 가지고 올 것처럼 금방 나가더니 왜 이렇게 안 오는겨?
나 엄마 오면 이 세상에 있는 고기 다 사달라 그럴 거다. 소고기, 돼지고기, 양고기, 오리고기. 우와!
야, 나는 이 세상에 있는 구슬 다 사달라 그럴 거다. 유리구슬, 쇠구슬, 철구슬, 원방구슬, 오방구슬 다 사달라 그래야지. 구슬.
나는 이 세상에 있는 책 다 사달라 그럴 거야.
응? 어? 월날이? 아니 그놈이 웬일이야, 책을 다 사달라 그러게?
아버지, 제 취미는 원래 독서랍니다.
야? 아이고 잘 들었네. 아, 뭔 책을 이렇게 보는겨? 국어. 그래야 국어 안에 이게 뭐가 또 들었네? 응? 국어 안에 꼰대희 서울 오빠 나 한가해요. 뼈와 살이 타는 밤? 네가 그렇지 마. 응? 이게 웃기려고 얘가 이놈아 이거 이놈아 이거 이걸 장난이라고 이거.
아이고 아이고 이를 왜 할꼬. 아이고 달게 엄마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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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앉으라. 달게 엄마 정신 좀 차리소.
어쩐대요, 어쩐대요, 내 돈.
아이고 내도 그 개주 아줌마가 다 싸들고 도망갈지 참말로 몰랐다 아인겨.
아유, 그래도 밀양댁은 개돈 다 받았잖아요. 나는 세상에 입을 거 못 입고 먹을 거 못 먹고 꼬박 2년을 분 그 돈이 어떤 돈인데 그 돈을 갖고 뛰어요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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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
엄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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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 이러다 막 사람 잡겠네. 아이고, 어머요. 단디 들으소. 어? 아 가지는 엄마가 이래 신경 쓰면은 뱃속에 있는 아한테도 안 좋을 끼고 우리 달그이 아버지한테 솔직하게 말하는 게 어떻노? 어이?
안 돼요. 안 돼요. 큰일 나요. 절대, 절대 입단속 잘해야 돼요.
아이고, 어디 간겨 대체? 참나 큰일. 응? 아, 달근 엄마 왔어? 아니 왜 그래요? 응?
아빠, 엄마 왜 그래?
응? 저기 말이여, 네 엄니가 그 애기 갖고 그 일만 열심히 해가지고 몸이 그냥 겁나게 약해졌어.
엄마.
엄니 괜찮여, 괜찮여, 걱정 말어.
근데 먹을 건 언제 사줘? 난 고기면 다 괜찮은데.
엄마, 난 구슬로 퉁칠게.
난 새 책 색감 좋은 걸로.
야 이놈들아, 니네 엄마가 지금 아프다는데, 응? 야 임마 그거 사달라는 게 그 말이 안 되는 게 아닌다. 이놈들이 어디 어디서.
아이고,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 괜찮은겨?
아이고, 괜찮요.
올라.
아유, 아유, 그리고 말이야, 니들 조금만 치둘려. 엄마가 꼭, 꼭 다 사줄 테니까. 응?
진짜지?
아이고 참. 아이고, 야야야, 그러지 말고 저기 너희 엄니 아프니까 저기 엄니가 평소에 하던 거 그거를 우리가 대신해서 싹 다 하는겨. 알았어?
네.
아니요, 아니요, 나도 괜찮아요. 나 괜찮, 내가 할 수 있어.
아니요, 당신은 환자니까 그냥 누워 있으라니까.
달그이 엄마 있나?
엄마 아파서 누워 있어요.
어이?
누구요? 아유.
엄마야, 너희 엄마 얼굴이 막 하룻밤 사이에 팍 사가빛네. 저 아줌마랑 엄마랑 입하고 좀 할게. 짠! 요거 갖고 맛난 거 사 먹고 오그래.
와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엄마 맨날 아팠으면 좋겠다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 참. 마 괜찮나?
화병 나 죽겠시오. 화병 나 죽겠시오. 그놈의 개주 잡혔다는 얘기 못 들었시오?
아이고 말도 마라. 지금 그 개주 잡으려고 난리 난리 막 이런 난리도 없다. 응?
아유, 왜 하필이면 내가 개돈 탈 때, 왜 내 개돈 탈 때 그 개주가 도망을 가냐고요? 왜요?
아이고 그만 달그이 엄마가 지지리도 복도 없는 거지 뭐.
아유, 너무 예뻤네. 내가 그렇게 찢어지게 가난하게 사는 거 알면서 왜 내 개돈 갖고 도망가냐고. 왜 내 개돈을 가지고. 이놈의 예뻤네. 아이고, 내 그 돈이 어떤 돈인데 왜 내 개돈만 갖고 도망가. 달근 아버지.
지금 누가 누구 개돈을 갖고 튀었다고?
예? 그게요.
어머 어머, 나는 저기 밥을 안 지나가지고 먼저 갈게.
우리 개돈 갖고 튕겨?
그렇지요.
얼마를 갖고 튕겨?
10만 원.
10만 원?
당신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잘못했어요. 다 내줘요.
10만 원!
때리지 말아요. 때리지 말아요. 때리지 말아요.
괜찮여? 괜찮여? 당신이 뭔 잘못 있어? 개돈 띄어먹고 도망간 그 개주 그년이 나쁜 년이여.
참말로 그렇게 생각해요?
그럼 당신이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겠어 그 개돈 때문에. 얘들아, 마음고생한 네 엄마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치봐. 박수! 야, 말 나온 게 파도 타기, 파도 타기, 파도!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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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유, 고마워요, 달근 아버지. 나는 그냥 당신이 그냥 화만 낼까봐, 그냥 그러다가 또 때릴까봐 나 얼마나 마음고생했는지.
뭔 소리여? 아이고 화를 내. 아니 돈 나고 사람 났나? 사람 나고 돈 나는겨? 돈은 있을 때 있고 없을 때 있는 없는겨. 아이고 그냥 소리를 질렀더니 배가 더 고프네 아주.
배가 고파요?
이
야들아, 하야와 같은 넓은 마음을 가진 너희 아버지께서 시장 오시단다. 우리 얼른 밥을 차려드리자꾸나.
네!
조금만 기다려요.
이 그래요, 괜찮냐?
어여 가자, 어여 가자.
그 돈이 어떤 돈인데? 그 돈이 어떤 돈인데? 그 돈이 어떤
아이고 아버지, 아이고 아버지.
응?
예? 뭐 먹고 싶은 반찬 없어요?
나야 뭐 당신이 차려주는 거 다 맛있지.
<laughs> 그럼 나만 믿어요. <laughs>
저 왼수를 죽여야 돼. 그 돈이 어떤 내 돈 10만 원. 내 돈. 야 이거 예, 내 10만 원.
야, 어? 네 아버지처럼 마음 넓으신 양반이 없다. 어? 니들도 말이야 커서 꼭 아버지처럼 돼야 된다. 알겠냐?
네, 꼭 아버지처럼 되겠습니다.
그렇지. 아이고, 내가 시집 하나는 잘 갔어. 시집 하나는. 아이고, 아이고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그냥 마음이 다 편하네.
맞아.
아, 아픈 것이 싹 다 나았어. 아이고 편이야. <laughs> 아이고.
그 돈이 어떤 돈인데? 그 돈이 어떤 돈인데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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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